핑크퐁.
똥꼬로 나팔 부는 호랑이. 옛날에 나팔을 잘 부는 아저씨가 살았어요. 어느 날 잔칫집에 다녀온 아저씨가 언덕을 넘을 때였어요.
아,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아유, 머리가 어질어질한데 잠시 쉬었다 가야겠다.
나무 밑에서 쉬던 아저씨는 그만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어요.
<laughs> 마침 배가 고팠는데 잘 됐다. 오늘은 정말 운이 좋군. <laughs>
호랑이는 앞발로 아저씨를 툭툭 건드렸어요. 하지만 깊은 잠에 빠진 아저씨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어라, 죽은 듯이 잠들어 있잖아. 생생할 때 먹어야 맛있는데. 안 되겠다. 깨워서 잡아먹어야겠다.
호랑이는 냇가로 가서 꼬리에 물을 흠뻑 적셔왔어요. 그러고는 아저씨 얼굴에 대고 젖은 꼬리를 요리조리 흔들었어요.
아, 잠깐, 아유, 무슨 일이야?
깜짝 놀란 아저씨가 잠에서 깨어보니 눈앞에 호랑이 엉덩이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아이고, 큰일 났네. 이러다 호랑이 밥이 되겠어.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눈앞에서 흔들흔들 왔다 갔다 하는 호랑이 똥꼬를 보자 아저씨는 번쩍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옳지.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저씨는 두 손으로 나팔을 잡고 있는 힘껏 호랑이 똥꼬에 콱 박았어요.
아이고, 내 똥꼬야, 내 똥꼬. 아이고, 호랑이 달려.
호랑이가 나팔을 빼내려고 이리저리 뒹굴뒹굴 해보았지만 깊이 박힌 나팔은 빠지지 않았어요. 그때부터 호랑이가 방귀를 낄 때마다 빵빵빵 빠라빵빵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대요. 바로 호랑이가 똥꼬로 나팔 부는 소리랍니다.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